안녕하세요. 힐러스트입니다. 오늘은 차크라 호르몬 관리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보았어요. 저는 이 차크라 원석이 들어있는 캐리어 오일로 관리가 들어갈 거고요. 오늘 사용되는 오일은 시트러스 블룸, 자스민, 미르, 그리고 메타파워 오일입니다. 우선 메타파워 오일로 복부와 자궁 쪽의 신진대사 능력을 좀 높여볼 거고요. 캐리어 오일 바르셨으니까 원액 두 방울 떨어뜨리신 후 그대로 살짝 도포해 주시면 되세요. 차크라 호르몬 관리 같은 경우는 하복부와 서혜부 그리고 무릎 윗선까지 해서 관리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복부 관리랑은 다르게 전체적으로 만지는 게 아니고 하복부, 서혜부, 무릎의 음경과 양경까지 관리가 들어가는데, 이때는 굉장히 그냥 부드럽게 흡수시키고 도포해준다는 느낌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오일들을 차근차근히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바르셔도 좋으시고요. 먼저 아까 보여드린 캐리어 오일에다가 블렌딩을 미리 해놓으신 후에 사용을 해주셔도 되세요. 오늘 사용한 오일 중에 시트러스 블룸이라는 오일은 굉장히 향이 좋아요. 그래서 갖가지 꽃 계열과 그리고 시트러스 열매 계열 오일이 블렌딩 되어 있는 도테라의 비매품 오일이고요. 자궁관리라든지 아니면 피부관리할 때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자스민 오일은 뭐 꽃의 여왕이라고도 하죠. 굉장히 향이 좋고 그리고 호르몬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저는 이 자스민 향기를 굉장히 좋아해서 관리할 때 굉장히 많이 쓰는 편이고요. 미르 오일은 방부 효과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게 자궁 안쪽으로 들어가서 노화되어 있는 자궁을 조금 더 튼튼하게 젊어질 수 있도록 하는 의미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복부 라인 부드럽게 관리 들어가실 거예요. 지금 영상에서는 하복부 관리만 들어가고 있지만 하복부 관리가 끝난 후에는 다리 안쪽 음경을 부드럽게 올려주고 양경을 부드럽게 쓸어 내려주는 동작으로 테크닉을 마무리할 거예요. 허벅지 안쪽에 음경락을 관리를 하실 때에는 서혜부 라인인 치골근을 굉장히 잘 풀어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손으로는 부드럽게 근육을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만져주신 후에 이 차크라의 에너지를 올려주고 균형을 맞춰줄 수 있는 차크라 스톤을 이용을 해서 관리를 해드리고 있어요. 스톤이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스톤은 사실 에너지는 없어요. 그냥 스톤일 뿐인데 이거는 각 차크라 부위에 맞는 원석으로 제작이 된 거기 때문에 이 스톤을 사용을 하는 것만으로도 이 차크라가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고 에너지가 오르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차크라 궁 관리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테크닉이 아니고 바로 이런 고객님의 에너지를 올려줄 수 있는 스톤이라든지 천연의 오일을 사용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환경 호르몬이라고 하죠. 우리가 사용하는 그냥 가짜 향기만 있는 오일이라든지 아니면 마사지 크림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서 고객님들 궁 관리가 들어간다고 하면은 사실 궁의 에너지를 올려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환경 호르몬을 가득 집어넣는 그런 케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님들을 생각을 한다고 하시면은 이런 천연의 오일을 사용해 보시는 것이 어떠실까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겠습니다.